자, 안녕하십니까. 탄도부동산 김효성 대표입니다. 자, 저희가 매번 베트남 호치민 부동산에 대해서 시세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참고로 이 아파트 시세를 말씀드릴 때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. 밑에 보시면은 유튜브 밑에 메뉴판을 보시면은 거기에 본인이 원하는 아파트들을 다 누를 수가 있으세요. 빈홈 센트럴파크면 센트럴파크, 뭐 마스터리 암프면 마스터리 암프 클릭하시면 바로 자동으로 그쪽으로 넘어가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베트남 호치민 부동산 2023년 2월 3주차 아파트 시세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빈홈 센트럴파크 랜드마크 81동입니다. 실거래가 1억 2,900만 동, 호가 1억 4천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입니다. 빈홈 센트럴파크 랜드마크동입니다. 실거래가 6,300만 동, 호가 7,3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4%입니다. 빈홈 센트럴파크 파크동입니다. 실거래가 6,400만 동, 호가 7,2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2%입니다. 빈홈 센트럴파크 센트럴동입니다. 실거래가 6천만 동, 호가 6,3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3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0%입니다. 서나펄입니다. 실거래가 9,400만 동, 호가 1억 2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9% 상승했습니다. 사이공펄입니다. 실거래가 4,700만 동, 호가 5,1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8% 하락했습니다. 더 매너입니다. 실거래가 5천만 동, 호가 6,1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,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4%입니다. 빈홈 골든리버입니다. 실거래가 1억 4,800만 동, 호가 1억 6,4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9% 상승했습니다.
리버파크 프리미어입니다. 실거래가 6,900만 동, 호가 7,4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5% 하락했습니다. 미드타운 푸미흥입니다. 실거래가 5,900만 동, 호가 6,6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2% 하락했습니다. 더 인피니티 리비에라 포인트입니다. 실거래가 4,800만 동, 호가 5,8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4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40%입니다. 시닉밸리 2입니다. 실거래가 3,800만 동, 호가 4,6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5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34% 하락했습니다. 가든코트 2입니다. 실거래가 4,500만 동, 호가 4,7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거래 없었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2% 상승했습니다. 해피밸리입니다. 실거래가 4,100만 동, 호가 4,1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7%입니다. 가든플라자 2입니다. 실거래가 3,800만 동, 호가 4,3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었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8%입니다. 선라이즈 시티입니다. 실거래가 3,100만 동, 호가 3,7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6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42%입니다. 리버 파노라마입니다. 실거래가 3,400만 동, 호가 3,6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3% 상승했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9% 하락했습니다. 스카이가든 2입니다. 실거래가 3천만 동, 호가 3,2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, 거래 없었고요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7% 하락했습니다. 마스터리 밀레니엄입니다. 실거래가 7,100만 동, 호가 7,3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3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입니다.
마스터리 암프입니다. 실거래가 5,100만 동, 호가 5,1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4% 상승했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4% 상승했습니다. 메트로폴 투팀입니다. 실거래가 1억 7천만 동, 호가 1억 7,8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2% 상승했습니다. 엠파이어시티 린덴동입니다. 실거래가 1억 4,400만 동, 호가 1억 4,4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16% 상승했습니다. 엠파이어시티 티리아동입니다. 실거래가 1억 4,800만 동, 호가 1억 5,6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16% 상승했습니다. 사리카입니다. 실거래가 1억 3,400만 동, 호가 1억 4,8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14% 상승했습니다. 사리나 아파트입니다. 실거래가 1억 1,400만 동, 호가 1억 2,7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13% 상승했습니다. 사리미 살라입니다. 실거래가 1억 동, 호가 1억 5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7% 상승했습니다. 디엣지 타오딘입니다. 실거래가 1억 300만 동, 호가 1억 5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4% 상승했습니다. Q2 타오딘입니다. 실거래가 9,300만 동, 호가 1억 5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5%입니다. 에스텔라 하이츠입니다. 실거래가 9,700만 동, 호가 1억 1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10% 상승했습니다. 게이트웨이 타오딘입니다. 실거래가 8,100만 동, 호가 8,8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입니다.
사도라 아파트입니다. 실거래가 8,700만 동, 호가 9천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8% 상승했습니다. 다이아몬드 아일랜드입니다. 실거래가 7,300만 동, 호가 7,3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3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9% 하락했습니다. 원베란다입니다. 실거래가 6,600만 동, 호가 7,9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8% 하락했습니다. 펠리지엔 비스타입니다. 실거래가 8천만 동, 호가 8,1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1% 상승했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8% 상승했습니다. 더 에스텔라입니다. 실거래가 6,200만 동, 호가 6,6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3% 하락했습니다. 뉴시티 2TM입니다. 실거래가 5,600만 동, 호가 6,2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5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1% 하락했습니다. 마스터리 타워덴입니다. 실거래가 8,300만 동, 호가 8,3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1% 상승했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18% 상승했습니다. 미스타 베르데입니다. 실거래가 7,200만 동, 호가 7,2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18% 상승했습니다. 더 선 에비뉴입니다. 실거래가 5,100만 동, 호가 5,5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0% 하락했습니다. 더 비스타 암프입니다. 실거래가 4,900만 동, 호가 5,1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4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4% 하락했습니다. 빈홈 그랜드파크 오리가미동입니다. 실거래가 4,300만 동, 호가 5,400만 동, 2주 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9% 상승했습니다.
임페리아 암푸입니다. 실거래가 4,300만 동, 호가 4,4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9% 하락했습니다. 칸타빌 프리미어입니다. 실거래가 3,800만 동, 호가 4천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4% 하락했습니다. 빈홈 그랜드파크 더 레인보우 동입니다. 실거래가 3,600만 동, 호가 3,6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3%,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8% 하락했습니다. 스카이나인입니다. 실거래가 2,600만 동, 호가 2,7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23% 하락했습니다. 더 이스턴 아파트입니다. 실거래가 2,400만 동, 호가 2,400만 동, 2주전 대비 증감률 0%로 거래 없습니다. 전년도 대비 증감률 마이너스 17% 하락했습니다. 자, 호치민 아파트 시세에 대해서 2월 3주차 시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혹시라도 또 궁금하신 거나 본인이 투자한 아파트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카톡으로 메시지를 알려주시면 제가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밑에 내용에 보시면은 순차별로 아파트별로 나눠서 클릭을 해가지고 보실 수가 있으세요. 꼭 보시고 확인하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